세워놓고 타임랩스 찍고 싶다.
미쳤다, 미쳤다, 미쳤다. <laughs> 날아다녀, 날아다녀.
와, 치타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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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타야.
아, 날아다녀, 내 새끼. 봄이 안 돼, 다쳐.
저길로 턱 긁고 있는데
발톱 관리, 발톱 관리.
돌아가는 애 턱 대고 턱 긁고 있는데
발톱도 긁고.
나중에 발톱도 깎고 그럴 듯.
아니야, 양악하는 거야, 양악하는 거야. <laughs> 턱 돌려깎기.
더 무겁게 무게치기.
하체 무게.
더 무겁게.
거의 약간 인클라인 하는 거.
그니까.
어, 램지 발톱도 갈고 얼마나 좋아.
어, 안 귀엽다, 얘네.
어머나.
루루 살 빠지면 웃기겠다.
와, 진짜.
자동에 마라톤 선수처럼.
3일 만에 쫙 빠질, 3일 만에 쫙 빠질 것 같네.
와, 진짜 잘 탄다.
아니, 물고기가 안 보이겠어.
램지 무게 쳐주고 싶어가지고.
램지 이빨.
<laughs> 강제 운동.
아, 너무 웃겨. 어, 진짜 서로 타겠다고 난리네.
음.
근데 진짜 침대 바로 옆에 있으면 나 잠 못 잤긴 해.
어, 어.
여기다 놓길 잘했네.
응, 응, 응.
여기가 딱 좋은.
응.
스포트라이트도 받아.
응.